안녕하세요. 마피티의 마피입니다. 오늘은 슬라임 가게에서 만든 생크림 슬라임과 클라우드 슬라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클라우드 슬라임을 먼저 만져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느낌이 좋은 슬라임인데 뭔가 물이 있는 느낌은 좀 나요. 쓴 느낌은 좋답니다. 이게 뭔가 뭐랄까? 뭔가 생각보다 느낌이 좀 이상하긴 한데 좋긴 좋아요. 이렇게 좋습니다, 느낌이.
그 옆에 수납도 다 돼 있어요. 그냥 다락방의 느낌이 아니고
이게 느낌이 너무 좋아.
되게 넓은 방이네요.
근데 있잖아요. 슬라임 그 뭐지? 생크림 슬라임은 좀 느낌이 딱딱해요. 호텔에 와가지고 좀 어두워요. 와, 느낌 짱 좋아요. 이게 두 손으로 해야 한다고 했는데 두 손으로 너무너무 어려워요. 아쉽게도 여러분들은 보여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와, 완전 느낌이 좋아요.
저는 그리고 여기
떨어졌어, 일부러. 아!
토지 면적이 170평, 자, 연면적 52평 나왔어요.
두 번째 슬라임은 무슨 슬라임이게요? 맞아요. 맞았어요. 바로 생크림 슬라임입니다.
여기가 보세요.
한번 열어보면 좀 딱딱하다고 앞에서 말했죠. 아닌가? <laughs> 말했을 거인데 제가 말한 대로 좀 딱딱합니다.
이 연결되게 사실 비 올 때나 이럴 때도
이렇게 있어요. 와, 느낌 근데 좋네요. 근데 제가 슬픈 노래를 좋아해가지고 지금 슬픈 노래가 나오고 있을 텐데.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무서운 노래랑 슬픈 노래를 너무 좋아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그러면 이거 클라우드 슬라임 만드는 방법과 선크리 슬라임 만드는 방법은 설명 밑에 더보기 버튼에 해놨을 테니까 그걸 읽고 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시간. <laughs> 네, 만나요. 안녕.